오늘은 불닭볶음면을 개발하신 연구원님이 직접 소개한 황금 레시피를 요리해서 먹어봤습니다. 조리 과정 어렵지 않았고요. 시식 후기도 있으니 재밌게 잘 봐주세요.
It's been so long since I had time to think about it. Some say it's wrong to spend all your time on one moment of joy. 'Cause when you're beside me, I know we make it past the storm. Storm. No reason to fight it. We just have to wait until it's gone. Gone. You ask me why I'm so sure, and I don't know why. Just one of the things I don't worry about. 'Cause nothing's dark when you are still around.
잘 비벼서 이 치즈 꾸덕꾸덕해진 거 보세요. 엄청 꾸덕꾸덕해졌어. 아니, 먹는 거 열심히 찍었는데 카메라가 안 돌아가가지고 그 먹으면서 한창 얘기했던 게 기본적으로는 되게 맛있어요. 근데 제가 설탕을 많이 넣지 않았는데 설탕은 제가 넣은 양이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그거보다 조금 더 들어갔으면 너무 달아가지고 좀 맛을 해치지 않았을까. 매운 거를 어느 정도 드실 수 있는 분들은 치즈랑 이런 것들이 매운맛을 싹 가라앉히면서 꾸덕꾸덕하면서 어, 맛있는 맛이었고요. 불닭볶음면을 평소에 매워서 잘 먹지 않는데 이 정도면은 가끔 만들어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. 어, 진짜 맛있었고 추가적으로 뭐 베이컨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넣어서 먹으면 또 더 색다른 맛일 것 같아요. 간은 딱 좋았고요. 굉장히 좋았습니다. 아, 먹는 소리를 좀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어쩔 수가 없네요. 그럼 다음에 또 볼게요. 네, 오늘은 와이프 없이 혼자라서 안녕.
Yeah, it's all good 'cause you're around. 'Cause you're around.